동탄 오산 세교 신도시에서 사억대 아파트 오산 세교 우미린 안내드립니다. 반갑 아파트 천사백이십사 세대 대단지, 세교 신도시 중심의 위치, 안정적인 주거 수요가 형성된 곳입니다. 사억대 아파트 지금이 기회입니다. 천만 원 계약금 초중고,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단지 내 수영장, 유스카이 라운지, 게스트하우스, 대형마트, 오색시장, 종합병원까지 편리한 생활권. 여기에 수원, 화성, 평택, 용인으로 이어지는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 입지, 직주 근접 수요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교통 역시 주목할 포인트, 지티엑스 동탄트램, 분당선 연장 등 광역교통망 계획으로 미래 가치 기대감이 높은 곳입니다. 무엇보다 눈여겨볼 점은 합리적인 가격과 계약금 부담을 낮춘 조건, 가격과 계약 조건은 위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잔여 세대는 선착순입니다. 사억대 아파트 대단지 줍줍줍줍 바로 전화주세요. 좋은 정보 구독, 좋아요, 하트 눌러주세요.